사랑의 하나님, 어제는 어제이고 오늘은 오늘이게 하소서. 지난 일 후회하지 말게 하소서. 끝난 일 연연하지 말게 하소서. 떠난 일 기다리지 말게 하소서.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은 오늘이게 하소서. 오지 않은 일 걱정하지 말게 하소서. 아직 아닌 일 애태우지 말게 하소서. 알지 못할 일 번민하지 말게 하소서. 저희의 자리를 알게 하소서. 저희의 분복을 알게 하소서. 하루의 은혜에 충분하게 하소서. 하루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소서. 강하다 약하다 안심하거나 두려워하지만 잘한다 못한다 자신하거나 불안해하지만 인생은 훨씬 더 신비하고 깊음을 봅니다. 오늘 하루 형편이 어떠하든, 오늘 하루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담대하고 평안하게 하소서. 차분하고 침착하게 하소서. 기뻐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성실하고 충실하게 하소서. 너그럽고 친절하게 하소서.
좋은 일만 있어서 좋은 날이 아니라 좋은 마음으로 살아서 좋은 날이게 하소서. 복된 일만 있어서 복된 날이 아니라 복된 마음으로 살아서 복된 날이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님이신 저희, 하나님이 구원이신 저희, 시작도 끝도 하나님 안에 있는 저희, 아쉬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